안녕하십니까, Yala Bina입니다. 여기는 조지아의 바투미라는 도시인데요. 여기 바투미 도시는 터키의 안탈리아와 같이 좀 관광지이기도 해요. 왜냐면은 흑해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저 해변가 주변으로 리조트들이 많고, 그래서 그런지 리조트 플러스 카지노장들이 엄청 많아요. 제가 바투미 쪽으로 육로로 넘어왔을 때도 어떤 느낌이냐면은 딱 육로로 넘어오자마자 국경 지역에 바로 카지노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들어보니까 카지노가 있다는 뜻은 도박이 가능한 나라로 생각이 되어지는 나라죠. 카지노나 도박을 하는 것이 불법인 나라에서 많이들 이쪽으로 넘어온다고 합니다. 이 정도 되는 커피 한 잔에 칠 라리, 이게 둘이 합해서 십오 라리인데 팔천 원 나왔어요. 보통 케이크 하나랑 커피 하나 이렇게 시키면은 우리나라 같으면은 만 원 가까이, 만 원 넘게 나오잖아요. 근데 커피 한 잔에 삼천 원, 삼천팔백 원, 삼천팔백 원 커피가 있어? 아, 이런 게 있네. 카지노 베팅하는 것도 있- 비트코인도 있고. 와, 도박의 나라, 도박의 도시가 많네. 낡은 건물들과 현대 건물들의 조합. 여기는 흑해 근처입니다. 바닷물이 그렇게 그렇게까지 짜진 않네. 공항까지 왜 왔냐면은 제가 공항을 거쳐서 이렇게 오고 있었거든요. 와, 근데 제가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와, 어? 왜 여기 이렇게까지 카지노가 많을까? 뭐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. 여기 보십시오. 저 보십시오. 다 뭐 카지노 리조트, 카지노, 카지노, 저기도 카지노, 여기도 카지노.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바투미 그 근처가 진짜 카지노 랜드예요. 카지노 랜드. 그러니까 이렇게 대놓고 카지노랑 도박장을 <laughs> 광고하는 날은 처음 봤어. 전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어요. 어? 이렇게나 광고를 한다고? 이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도시 개발을 하네. 보면은 그, 그 뭐냐 구슬로 저 게임하는 거, 빨간색 아니면 검정색, 그게 저렇게 포스터로 깔려 있네. 그 나라의 특산품, 관광 상품이 이런 도박장 카지노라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러니까 이, 여기 사람들은 딱 그냥 공항에서 딱 내리자마자 이런 포스터를 많이 볼 거 아니야. 아, 여기는 이러고 놀 수 있는 곳인가 보다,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잖아요. 이렇게까지 광고하는 공항은 처음 봤어. 여기는 조지아의 트빌리시입니다. 여기는 돈벌이 수단 자체가 아무래도 그런 경제적인 구조를 갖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파악한 걸로 봤을 때는 카지노의 형태도 경제적인 도움이 되고, 그리고 그 밖에 디지털 노마드 시대잖아요. 근데 딱 조지아가 디지털 노마드 하기 딱 좋은 그런 장소라서 백여 개 국가들이 비자도 무료 비자로 한 일 년간 못해도 한 육 개월 정도는 무비자로 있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디지털 노마드 하기 좋은 장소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한 달 살기, 두 달 살기 그런 것들이 가능한 거죠. 와, 현실판 지티에이다, 지티에이. 와, 경찰 떴어. 와. 그리고 여기가 이제 가성비 스위스라고 불리는 이유는 아마 삼, 사 년 전 이야기일 것 같아요. 물론 지금도 그렇다고 해서 유럽 물가에 비하면은, 진짜 유럽 물가에 비하면 엄청 싼 편이긴 한데 예전보다는 좀 더 비싸졌다고 합니다. 자금 유럽 버전이고, 그래서 이제 가성비 스위스라고 불리는 이유 중 하나? 와, 진짜 크다. 좋은. 와, 완전 느... <coughs> 참 여기 사람들은 되게 완성형 얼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조지아 자체도 작지만 도시 자체도 작아서 한 못해도 일주일이면 금방 슥 한 바퀴, 조지아 한 바퀴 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쪽 트빌리시만 하면은 하루면, 하루면 한 바퀴를 돈다고 합니다. 그냥 아기자기하게 구경할 맛이 나는 그런 나라? 오, 오, 뜻밖의 예술작품 구경을 하네.
이렇게 해서 동네 한 바퀴를 둘러봤는데 동네 한 바퀴가 조지아 트빌리시의 한 바퀴다. 동네 자체가 너무 작다 보니까 그렇게 그냥, 그냥 그런 매력을 갖고 있는, 끝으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유독 여기 트빌리시는 제가 두, 둘러봐도 호텔 내부에 카지노가 많다던가 아니면 바깥에 아예 자체적으로 카지노 빌딩이 있다던가 그러진 않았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트빌리시 자체는 바투미보다는 좀 덜하지만 조지아 전체에서 따지고 봤을 때 그런 기계가 있는 건 좀 신기했다. 코인을 투자할 수 있는 기계, 베팅을 할 수 있는 기계, 스포츠 토토나 그런 로또에 내가 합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기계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신기했습니다. 제 기준에는. 왠지 모르게, 제 생각에는 왠지 모르게 앞으로 뜰 국가 같아요. 아, 앞으로 인지도가 많이 높아질 국가의 느낌이 확 느껴지는 그런 나라였습니다. 조지아 여행은 여기서 끝!